그런데 이거 관세 때리게 되면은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미국 경제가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부작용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베센트 재무장관이 딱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왜 자꾸 관세만 갖고 그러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다리가 세 개인 의자를 갖고 딱 놓고 보는데 이 의자는요, 다리 세 개가 함께 균형이 맞아서 존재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베센트 재무장관은 관세는 이 다리 중에 하나에 불과해 라고 얘기해요. 그럼 다른 건 뭔데? 두 번째가 바로 감세고요. 세 번째가 규제 완화입니다. 관세는 밀어붙이고 있지만 관세도 타코로 조금씩 물러나죠. 감세를 해줬죠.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들어와 있는 규제 완화들이 있거든요. 참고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제 완화 이런 것들도 미국 국채를 사줄 수 있는 여건이 확보가 되잖아요. 이 규제 완화나 감세는요, 성장을 부양하는 역할을 합니다. 관세로 성장이 무너질 때 이 두 가지로 make up을 해주는 거죠. 근데 참고로 지난 4월에는 얘네들이 없었어요. 이제 두 다리를 같이 세워준 거죠. 그러면 약간 분위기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시장에 적응했다. 그리고 이번에는 관세를 질서 있고 순차적으로 부과한다. 세 번째는요, 풋풋풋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어느 정도는 시장의 기대감이 존재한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세 개의 다리로 균형을 세워놔가지고 한쪽에서 삐걱거리더라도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고 있다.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관세 협상이 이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뒤에도 여러 가지 이제 또 산 넘어 산이라고 하잖아요. 첩첩산중이 남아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지켜보셔야 된다. 그게 또 달러 패권하고는 어떻게 연관되는지, 그리고 관세와 감세와 규제 완화라는 게 어떻게 서로 밀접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지, 그런 거를 같이 보시면서 시장을 좀 모니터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교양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